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오늘 레슨은요, 자, 여러분들 조프로 항상 몸통스윙, 힙턴, 회전을 강조하죠. 근데 참 잘 안 되시죠, 회전이. 네, 오늘 레슨은요, 회전이 안되는이유, 클럽 페이스의 각도를 점검해라 입니다. 네, 지난번 레슨 때 조프로가 여러분들 그립을 잡을 때요, 그립을 잡을 때 브랜드 중앙에서 똑바로 잡는 게 아니라 이 엄지손가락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손등이 45도 정도 보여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손등이 45도 돌아갔다는 얘기는 돌아간 손등을 일자로 만들면 클럽 페이스도 약 45도 돌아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손을 똑바로 했을 때 미리 돌아놨다는 얘기, 돌려놨던 얘기입니다. 손을 다시 틀어놓으면 클럽 페이스는 일자로 되고요. 이 얘기는 클럽 페이스는 곧 45도 미리 돌려놨다는 얘기인데요. 자, 왜 클럽 페이스를 미리 45도를 돌려놨을까요? 네, 힙 turn이 45도 정도 미리 돌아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hip turn을 45도 돌렸을 때 클럽 페이스가 열려있지 않고 스퀘어 또는 약간 닫힌다는 느낌으로 내려와야지만 여러분들이 허리 턴을 마음 놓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그걸 점검하는 길은 제가 카메라 각도에서 똑바로 섰다면 역시 올바른 그립에서 테이크백을 했을 때 클럽 페이스가 척추 각도만큼 45도 돌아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꼭 점검해 보세요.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45도 정도 돌아가 있을 때 비로소 클럽이 열려있는 느낌이 들지 않기 때문에 몸을 마음 놓고 한 번에 회전시킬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세요? 만약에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올라간 상태라면 내려도 열려서 내려오겠죠, 여러분? 이 상태로 내려오면 백발백중 슬라이스가 나게 돼 있어요. 네, 조프로가 한번 쳐볼 건데요. 자, 클럽을 일자로 똑바로 잡았을 때 위크 그립이죠. 위크 그립, 슬라이스 그립이에요. 곧 슬라이스가 난다는 그립인데요. 이 그립을 잡고 쓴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하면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습니다. 척추 각도보다 열려 있죠. 하늘을 보고 있죠. 이 상태에서 올려서 이 상태에서 다시 내리면 클럽 페이스는 열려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제가. 자, 이 상태에서 공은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게 되어 있는데 조프로가 늘 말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머리는 모르는데 몸은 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는 절대적으로 몸을 못 돌리고 손이 나오게 돼 있어요. 어떤 식이 되냐, 슬라이스가 날까봐 이렇게 손을 돌려서 그나마 슬라이스를 덜 나게 합니다. 그게 억지로 로테이션을 하는 거예요. 그건 왜 그랬어요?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다는 걸 아는 겁니다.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서 hip turn을 강하게 줄 수가 없어요. hip turn을 하면 슬라이스가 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게 그립이에요. 그립이 항상 손가락으로 넣고 손바닥을 덮어주면서 이 각도가 약 45도 정도 나와줘야 여러분들이 몸을 마음 놓고 회전시켜도 공이 슬라이스 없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자, 한번 잡아볼게요. 바로 잡았어요. 자, 클럽 페이스 각도가 기울었죠? 이 상태에서 몸을 돌려주는 겁니다. 자, 한번 돌려볼게요. 그렇죠? 지금 보신 것처럼 전혀 슬라이스가 나질 않습니다. 슬라이스가 나지 않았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할 클럽 페이스의 각도 때문인 거예요. 클럽 페이스의 각도가 척추 기울기처럼 기울였고, top에서는 45도 기울였고, 내려올 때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내려와서 임팩트 되는 겁니다. 네, 알고 보면 간단한 팁이죠. 그런데 이 간단한 것을 잘못해서 회전을 못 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제가 한번 더 쳐볼게요. 자, 45도 기울인 그립을 잡았고, 자, 그립을 잘 잡았습니다. 자, 클럽 페이스 각도 기울어졌죠. 자, 이제는 기울어져 있는 클럽 페이스의 각도를 믿고 몸을 회전시키면 돼요. 자, 쳐보겠습니다. 자, 슬라이스 안 나죠? 네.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날 것 같은 느낌이 벌써 없어요. 클럽 페이스가 이미 열려있지 않고 똑바로 스퀘어 또는 약간 닫힌 느낌으로 있기 때문에 저는 마음 놓고 몸을 회전시킬 수 있는 거예요. 자, 한번 더 쳐볼게요. 자, 조금 더 강하게 한번 회전시킬게요. 클럽 페이스가 열린 느낌이 들지 않기 때문에 몸을 마음 놓고 돌릴 수 있습니다. 자, 하나. 그렇죠? 공은 절대로 슬라이스성으로 날아가지 않아요. 네, 드라이버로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드라이버 그립을 이렇게 위크 그립이에요. 일자로 잡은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하시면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봅니다. 이렇게 끝 toe가 하늘을 보여요. 열려 있어요. 이 상태에서 내려오면 무조건 슬라이스가 납니다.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가다가 오른쪽으로 휘는 무조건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클럽 페이스가 클럽 페이스가 열려있기 때문이에요. 잡은 상태가 이미 열려있기 때문에 몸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상 동작을 하죠. 그 몸을 쓰지 못 쓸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보상 동작을 하게 됐어요. 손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손을 돌리는 샷을 하고 나면은 몸을 못 쓴 기분이 들죠. 이렇게 해서 설사 똑바로 갔다 하더라도 몸을 쓴 느낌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조프로한테 왜 나는 회전이 잘 안 돼요, 몸을 잘 쓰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얘기를 하시는데, 대다수의 많은 분들이 제가 오늘 지적드리는 이 클럽 페이스의 각도, 그렇죠? 45도 정도, 적어도 30도 이상 클럽 페이스의 그립이 돌아가 있어야 다운스윙에서 몸을 강하게 회전시킬 수 있는 거예요. 왜요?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내려오지 않거든요. 클럽 페이스가 열린 상태로 내려오지 않고 공을 바라보면서 스퀘어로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서 몸을 한 번에 회전시킬 수 있는 겁니다. 조프로 한번 쳐볼게요. 자, 그립을 잘 잡아서, 그렇죠? 잘 잡아놨다면 그대로 그립을 믿고 돌리는 거예요. 시작. 네. 조프로는 살짝 감아졌죠? 살짝 감아졌어요. 손등이 약 45도, 30도 이상에서 45도 허용 범위예요. 거기서 맞추시면 돼요. 그 각도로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그대로 허리를 돌렸을 때, 허리로 회전시켰을 때 클럽 페이스가 열리지 않고 그대로 공을 바라보면서 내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클럽 페이스를 믿고 몸을 한 번에 돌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과거 레슨에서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나만 바라봐, 그쵸? 잘못된 그립을 잡으면 테이크백 동작에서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봅니다. 그쵸? 올바른 그립을 잡았으면 클럽 페이스 동작에서 클럽 페이스가 45도 정도, 45도 정도 기울어서 공을 바라보고 있어야지, 클럽 페이스가 항상 공을 바라보고 있어야지 여러분들은 hip turn을 이용한 회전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왜 회전이 안 돼? 회전이 안 돼. 몸이 안 돌아가요. 몸을 못 쓰겠어요. 클럽 페이스의 각을 점검해라 입니다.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어서 몸을 회전을 못 시키는 경우가 상당수가 있습니다. 설사 약간 닫혀 있어도요, 닫힌 상태에서 몸을 회전시키면은 약간 드로우 볼이 날 수 있는 거예요. 네, 오늘 레슨이요.
회전이 안되는이유, 클럽페이스의 각도를 점검하자 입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